연세대 세브란스병원 심장내과 김중선 교수 연구팀은 심근경색과 협심증 등의 심혈관 질환 치료 시 관상동맥이 막힌 정도를 빠르게 진단함으로써 스텐트 시술 정확도를 높일 수 있는 인공지능 기술을 개발했다고 8일 밝혔습니다. 심주연 기자입니다.
심장에 산소와 영양분을 공급하는 관상동맥이 좁아지거나 막히면 혈관을 넓히는 치료를 해야 합니다. 이때 비수술 치료법으로 가장 많이 시행되는 게 스텐트 삽입술입니다. 이 과정에서 협착 정도가 심하다고 판단되면 정확한 스텐트 삽입을 위해 혈관 조직 내 미세 구조를 영상화하는 OCT 검사와 함께 막힌 혈관 내 전후의 혈압 정보를 확인하는 FFR 검사를 추가로 시행하는 게 일반적입니다. 하지만 환자의 생명을 두고 시급을 다투는 상황에서 두 개의 다른 기구를 혈관에 삽입해야 하는 어려움과 추가적인 비용, 부작용 등의 문제로 실제 임상 현장에서 적용의 어려움이 컸습니다. 연구팀은 이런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AI 기술을 고안했습니다. 이 기술은 OCT 검사로 확인된 혈관 구조 영상을 AI 기술로 머신러닝하는 게 핵심입니다. FFR 검사를 추가로 하지 않아도 환자의 시술에 필요한 혈압을 확인할 수 있는 게 장점으로 꼽힙니다. 연구팀은 AI 기술을 적용하면 OCT 진단검사 한 번으로 혈관에 막힌 상태를 정확하게 진단하고 생리기능에 대한 평가를 통합 제공할 수 있다고 설명했습니다. 심혈관 질환으로 치료받은 환자 130명을 대상으로 한 연구에서는 이번 AI 진단 기술이 91.7%의 정확도를 나타냈습니다. 김중선 교수는 OCT 검사 후 환자의 혈관 내 혈압을 1, 2분 안에 예측할 수 있게 됨으로써 시간을 다투는 임상 현장에서 환자의 부담과 부작용을 줄일 수 있을 것으로 기대된다면서 추후 더 많은 임상 데이터를 활용해 널리 사용할 수 있는 기술로 발전시키겠다고 말했습니다. 이번 연구에는 세종대 전자정보통신공학과 하진용 교수와 고려대 안암병원 차정준 교수가 함께 참여했으며 논문은 혈관질환 분야 국제학술지 최신호에 실렸습니다. 매일TV 뉴스 심주연입니다.